존경하는 보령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보령시민 500분의 추천을 받아 오는 12일 보령시장 후보로 등록을 하고 시장 선거운동을 시작합니다. 이번에는 반드시 젊고 똑똑한 시장을 뽑아야 합니다. 시민 여러분들의 전폭적인 지지와 성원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존경하는 보령시민 여러분, 누가 가장 힘있는 시장 후보입니까? 무소속으로 당선된 시장은 누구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집권여당 팔면서 시장하겠다는 후보, 13만 평 골프장 팔아먹은 무능한 후보, 8년 동안 무슨 일을 했습니까? 원산도에 땅 많이 사놓은 후보가 보령 시민을 위해서 무슨 일을 하겠습니까? 홍성까지 수도권 전철 내려오는데 보령시장 뭐 했습니까? 충청남도가 매년 1200억 이상 의료원에 지원하는데 전국에서 대학병원 가장 먼 보령시민은 왜 소외되고 홀대당해야 합니까? 무능한 시장 도의원 탓 아닙니까? 이번에는 무능한 시장 말고 젊고 똑똑한 시장 뽑아야 합니다. 제가 무소속으로 시장 출마하는 이유가 또 있습니다. 당 공천 받으면 당연히 조직이니 온갖 나쁜 사람들 둘러싸여 있는데 어떻게 시장을 제대로 하겠습니까? 조직이 있는데 어떻게 공정하고 청렴하게 하겠습니까? 이제 지방정치도 좀 바뀌어야 합니다. 저는 조직도 없고 선거 캠프도 만들지 않았습니다. 오직 시민이 뽑아준 당당한 시장! 제가 하고 싶은 시장입니다.
공무원 줄 세우고 파벌 만들었는데 공무원 출신 시장 또 뽑으면 시정이 제대로 되겠습니까? 이번에는 공무원 출신 아닌 젊고 똑똑한 시장 뽑읍시다. 존경하는 보령시민 여러분, 보령의료원 반드시 지켰습니다. 해양생태공원 만들겠습니다. 보령시 도시계획도 똑똑한 시장이 다시 짜야 합니다. 구도심 상가도 특색 있는 상가로 바뀌어야 합니다. 제가 뭐 잘나서 시장 나온 것은 아닙니다. 하실 만한 분이 나오지 않으니 방관할 수 없어 나왔습니다. 이번에 좀 도와주십시오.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